이제 kneeling 스쿼트라는 동작에 대한 응용 동작 및 이제 Z-up이라고도 부르는 동작이기도 해요. 자, 그래서 저희가 일단은 이 몸통에 대한 척추 상태를 이제 중립 상태로 이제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러려면 일단은 이 골반에 대한 통제가 먼저 일 순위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일단 이 스탠스를 엉덩이 근육을 좀 잘 쓰기 위해서 이 근육의 결을 맞출 거예요. 그래서 무릎 넓이를 일단은 회원님 어깨 넓이에 맞춰서 벌려주시면 되시고, 자, 지금 이렇게 발가락 끝을 세워주는 포인트가 중요한데, 얘를 세워서 그냥 발 뒤꿈치만 이렇게 붙여주신 상태에서 오늘 회원님 여기 제가 항상 스쿼트나 데드리프트를 할 때 낑기는 게 아니라 밀어 피는 것까지 항상 강조를 하잖아요. 자, 여기까지 만들어가면 일단 엉덩이에 전반적으로 일단 강하게 수축이 일어날 거고요. 이때 이제 회원님이 척추를 전반적으로 이제 중립 상태로 딱 만들기가 좋은 상황이라 보시면 돼요. 자, 그대로 이제 앞으로 나란히 어깨 높이에 맞춰서 해주시고, 얘를 핀 상태를 유지를 하시면서 이제 회원님이 무릎을 접어서 뒤로 천천히 이제 넘어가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때 이 오늘은 그냥 회원님 그 얼마큼 많이 내려가냐 이게 중요하기보다는 그냥 이 배가 달달달달 떨 때까지만 한번 내려가 주시기만 하면 돼요. 별거 없어요. 자, 그래서 그래서 회원님이 통제를 하면서 내려갈 수 있는 구간까지 내려가시면 되는데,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 지금 저도 막 떨기 시작하죠. 여기까지 그냥 뭐 내려왔다가 다시 돌아오기로 하면 끝이에요. 아시겠죠? 자, 일단 오늘 얘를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무릎 조금만 더 벌려주시고, 더더더더더. 그래서 그냥 진짜 딱 회원님 어깨 넓이만큼 맞춰서, 그렇죠. 그렇게 해서 발가락 끝을 지탱을 해주셔서 앞으로 나란히. 자, 그 상태에서 여기서 낑겨서 한번 끝까지 한번 더 밀어 펴볼 거예요. 밀어 펴볼게요. 다다다다다다다. 그쵸. 그러면은 얘가 앞으로 말려 들어가면서 점점 아래쪽 엉덩이 힘이, 그쵸.
들어가요.
그리고 위에도 한번 만져보시면은 위쪽도 같이 수축이 됐을 거예요. 자, 그 상태로 이제 풀면 안 돼요. 아시겠죠? 앞으로 나란히. 자, 그대로 무릎을 접어서 서서히 뒤로 넘어가시면은 서서히요, 서서히. 서서히 넘어가시면은 배가, 아, 멈추면 돼요? 다시 서서히 넘어가시면은, 그쵸. 배가 엄청 땡김과 동시에 허리에 대한 부담은 크게 없을 거예요.
힘들어요. 네.
요런 형태로 이제 버텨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요. 오늘 이제 아까 얘기한 대로 이 케틀벨을 활용을 하도록 할 거고요.
도대체 어떻게 여기 지금 여기
그래서 얘를 이렇게 꽃받침을 하면서 잡아주신 상태로 회원님 보시면 손잡이를 이렇게 파지를 하시면 돼요.
여기에 너무 예쁜 동작을 쓰는 거 아니야?
어떤 거요?
<laughs> 여기에 꽃받침.
<laughs> 이렇게 이제 잡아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대로 가슴에 살포시 껴안은 상태에서 일단은 뒤로 넘어갔다가 돌아오는 데까지 열 번만 한번 연습할 거예요. 자, 그래서 회원님이 도달하는 그 지점은 일단 회가, 배가 달달달달 떨릴 때까지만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골반 밀어 펴시고 조금 더 펴야 돼요. 그렇죠. 자, 아랫배 힘. 그렇죠. 자, 그대로 천천히 뒤로 넘어가시면서 배가 떨릴 때까지 갔다가, 그렇죠. 돌아오시고. 그렇죠. 다시 한번 둘. 천천히 떨릴 때까지 갔다가 돌아오시고.
어!
넷.
이렇게 운동 무리하면 안 돼.
천. 그쵸, 그쵸. 천천히 그냥 배가 떨리는 지점 딱 거기에 천천히 갔다가 배가 떨리는 그 순간 돌아오시고.
어.
여기 이렇게 빠지면 안 돼요. 그때 위험해요.
그 직전까지만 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배가 떨리는 지점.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여섯, 일곱, 그렇죠. 여덟, 빨라요. 천천히요. 잘 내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살살. 그렇죠. 자, 그래서 오버헤드 프레스 그 자체가 이제 회원님이 처음 이거를 밀어 올리는 그 과정에서는 방금처럼 회원님이 뒤로 젖혀진 상태에서 버틴 상태로 밀어주셨다가 얘가 뻗어질 즈음에 저쪽에서 스미스 머신에서 했던 것처럼 체간을 밀어 올리는 형태로 진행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똑같이 여기서 다시 연습을 할 거고요. 자, 이번에는 그래서 회원님이 해주셔야 되는 게 사 킬로그램 솔직히 가볍잖아요. 자, 잡은 상태 그대로 유지하시고 아까처럼 골반 밀어펴서 뒤로 지탱하신 상태에서 요거를 회원님이 위로 뻗었다가 내려놓고 뻗었다가 내려놓고 그냥 여기까지만 해주시면 돼요. 별거 없죠. 이렇게 넘어간 상태에서.
아, 이렇게 넘어가서
그쵸. 그쵸, 그쵸.
이렇게 하고 다시.
아니요, 다시 돌아올 필요는 없고요. 그냥 그대로.
왜? 그럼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라고요?
그쵸, 그쵸, 그쵸. 단 내려가실 때 아까처럼 배가 달달달 떨리는 그 지점이 아니라 배가 그래도 떨리기 전에 거기까지는 그래도 힘이 유지가 되지만은 힘들다까지는 아니니까요.
다시.
네. 그럼 검색 열 번 해야 돼요?
그쵸. 그래서 준비. 어디?
저 귀요미로 알아요.
기영이요?
귀요미로 알아요.
아, 자, 밀어주시고 여기 피셔야 돼요. 그쵸. 아랫배 힘. 그쵸. 그대로 넘어가서 스톱. 좋아요. 그건 아닌데 여기서.
네.
자, 이 상태에서 그쵸. 둘, 제 손바닥이 손날이 있는 대로. 자, 그래서 회원님이 이 친구를 제 손날에 붙여주셔야 돼요. 그쵸? 다시. 네. 그쵸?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스톱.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회원님이 얘를 들어올린 상태에서 체간을 앞으로 와주시면은 머리 뒤로 넘어간과 동시에 날개뼈가 잡히고 무게중심이 지금 일직선상으로 뚝 떨어지면서 상대적으로 아까보다 더 편하죠. 이런 형태로 진행한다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대로 다시 와주시고 십 킬로그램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에서 십으로는 너무 갭 차이가 크기 때문에 팔 킬로그램를 먼저 겪고 나서 십 킬로그램를 가는 형태로 진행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회원님이 오늘 지금 이 상태에서 무릎을 꿇은 상태로 얘를 이렇게 짊어진 상태에서 밀어 올렸다가 아까처럼 가주시고 돌아오는 거를 일단은 바닥에서 연습한 다음에 똑같이 서가지고 다시 연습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다시 준비되셨나요?
네.
열다섯 개 어떠세요?
팔 킬로그램.
일단 목표는 열 개만 해보도록 할게요.
네. 어, 무거운데요? 어, 무거워.
그대로 잘 받아서 배가 떨리기 전까지만 어, 조금 더 피셔야 돼요. 그렇죠. 딱 거기서 천천히 넘어가면서 스톱. 그렇죠. 자, 밀어주시면 하나. 어, 여기서 머리 뒤로 넘기면 안 돼요. 둘. 그렇죠. 일단 같은 단면상에서. 그렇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려갈 때 골반 조금씩 풀리려고 그러거든요. 다시 여덟. 살짝만 뉘어보세요. 다시 아홉. 그렇죠. 골반으로 밀어서 열, 스톱.
자, 쉬실 때는 편하게 쉬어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그때 저희가 스미스 머신으로 진행을 할 때는 가동 범위를 이제 코 높이에 맞춰가지고 좀 제한을 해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도 같은 맥락으로 일단 코 높이에 맞춰서 제한을 할 거고요. 당연히 회원님이 잡아야 되는 넓이는 코 높이에서 딱 멈추셨을 때 전완의 각도가 수직이 되는 넓이 맞춰주시고, 당연히 팔꿈치도 뒤로 과하게 빠지거나 필요 이상으로 빠지지 않게 수직 유지해주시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이 과정에서 배만 힘들진 않았었죠.
네.
허벅지는 어땠어요?
허벅지도 힘 잘 들어가죠.
허벅지도 당기고 또 엉덩이는 엉덩이대로 힘들고.
네. 네. 여기도 팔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플랭크보다 훨씬 더 강도 있게 코어 트레이닝을 진행할 수 있는 동작이다 보니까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의 전신 운동이에요.
어, 뭐 그렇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혹시나 이 동작을 통해서 허벅지 근력을 좀 강화를 하고 싶다 하시면은 지금 같은 자세에서 다리 폼 롤러를 띄워놓고 다시 같은 동작 해주시면은 그, 어, 아니요, 이 무릎 아래에요.
아, 여기에 폼롤러, 폼롤러 여기요?
그치. 거기에 폼 롤러를 띄워놓고 이제 그 위에 올라가서 하시면은 좀 더 강한 강도를 선사를 할 수가 있어서요.
아! 아! 여기 아래에 폼롤러를 넣어요.
그쵸, 그쵸. 어차피 나중에 다 시켜드릴 내용들이긴 해요.
저도
준비되셨나요? 발 뒤꿈치 한번 모아주시고, 그쵸, 발바닥 세워주셔서, 자, 한번 제 손에 한번 바짝 붙여주셔서, 그렇죠. 그대로 회원님 얼굴 가까이 가지고 와서요. 자, 한번 버텨보도록 하실게요. 음, 좋아요. 자, 그대로 골반 똑같이 밀어 펴주시고요. 자, 그대로 살짝 한번 뒤로 뉘어서 스톱. 자, 괜찮죠?
네.
자, 여기서 이제 회원님이 옆면을 보셨을 때 팔꿈치의 전완각이 수직으로 가까이. 그렇죠. 그렇게 해주시고, 자, 그대로 일단은 제 손날 있는 이 단면 그대로 이제 올라올 거예요. 자, 스톱. 이 상태에서 이제 한번 회원님이 체간을 앞으로 밀어주시면은 와볼게요. 돌아올게요. 원래 위치로. 그렇죠. 스톱. 자, 버티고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가 접히면서 저희 그때 오버헤드 프레스 했을 때랑 같은 느낌이죠. 그쵸? 그럼 지금 현재 힘들어요 혹시? 그쵸? 요렇게 왔다 갔다 해볼게요. 자, 뒤로, 다시 뒤로 뉘면서. 그렇죠. 다시 밀어주면서. 그쵸? 아, 순서가 조금 빨랐는데 다시. 자, 이 상태에서 밀다가, 아니요,
밀고 올라가요?
밀다가, 그쵸. 다시 돌아오셔서 흉, 골반, 골반, 골반. 그쵸. 자, 밀어 올리다가 다 펴질 즈음. 그렇죠. 다시 원위치 뒤로 밀면서 정지. 자, 다시 한번 가서 밀다가 펴질 즈음 더 넘겨보세요. 쏙. 그쵸. 어이구, 너무 넘겼어요. 다시. 자, 천천히 돌아와서 살짝 밀어주시고 팔꿈치, 팔꿈치. 야, 앞으로. 그쵸, 그쵸, 그쵸. 골반, 골반. 그쵸. 자, 한 번만 더 밀어주시고. 그쵸. 자, 원위치. 마지막 밀어주면서 그렇죠. 그리고 살살 내려와서 정지.
어. 그래도 근력이 좀 좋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스모 데드리프트 하기 싫으셨던 건 아니셨죠?
아니에요.
컨텐츠 때문이었죠?
네, 컨텐츠 더 많은 다양한 컨텐츠를 위해서. 근데 저보다 더 힘든 거 하면 좀 뭔가 좀 낚인 느낌.
자, 그래서 이제 이 동작을 회원님이 이제 일어나서 하는 거를 이제 바로 또 연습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대로 한번 일어나 보도록 하실게요. 그러면은 일단은 지금 복부도 복부지만 엉덩이나 허벅지 이런 데도 살짝 얼얼한 느낌 있으세요? 자, 그러면은 그 감각이 어느 정도 지금 활성화가 된 상태고요. 자, 서서 진행을 하실 때는 이제 스탠스는 이제 한, 어, 저희 그냥 스쿼트를 할 때 넓이보다는 조금 좁게 하셔서 지금 딱 회원님 무릎과 골반 넓이 사이 양쪽으로 이제 또 세, 세워주시면 되시고요. 그렇죠. 자, 그렇게 하신 다음에 무릎을 펴주시고, 자, 얘는 이제 오늘 계속 펴져 있어야 돼요. 절대 구부려지면 안 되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첫 번째, 저희가 이 다리축을 서 있는 상태에서 회전을 시킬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무릎이 바라보는 방향을 기준으로 해서 안쪽을 바라볼 수 있게 얘를 돌리면은 발바닥이 어떻게 돼요?
발바닥 붙어있는데.
안쪽으로 철퍼덕 펴지는 느낌이 들죠.
아, 네.
열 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에 충실하시면 돼요. 최대한 회원님 몸통 중심에 가깝게 가지고 주셔서 팔꿈치 밀어주시고, 자, 일어나서, 그렇죠. 뒤로 살짝 버텨주신 상태에서, 자, 올립니다. 자, 뻗을 쯤에 밀어 넣으세요. 그렇죠. 다시 내려갔다가 둘 밀어 넣으면서 그쵸. 다시 둘, 셋, 그렇죠. 자, 다시 자, 코에서 잠깐 머물고, 자, 엉덩이 그쵸. 자, 밀어주시고 다섯, 자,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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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자, 여섯,
아, 너무 힘들었네요.
좋아요. 다시, 자, 살살 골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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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반. 그렇죠. 자, 일곱, 다시, 자, 천천히. 자, 더 드릴까요? 열 개, 여덟, 엉덩이. 그쵸. 다시, 자, 골반, 골반, 골반. 그쵸. 자, 아홉. 그렇죠. 자, 마지막 골반, 골반. 그렇죠. 밀어넣을게요. 쭉 뻗어서 날개뼈 뒤로. 그렇죠. 살살. 자, 스톱. 그대로 잠깐 잡고 계세요.
오늘 운동 완료. 불금 불태웠습니다. 우리 모두 운동해서 건강해져요. 러순이들, 러돌이들 모두 모두 건행합시다. 오늘 운동 완료. 열심히 열운하고 이제 고홈 하도록 하겠습니다.